제독님, 저그의 난입을 틈타 도망자 맹스크와 레이너가 차원 검호를 통해 탈출했습니다. 하지만 저의 병력이 저그 무리에 휩쓸리기 직전에 스투코프 부제독이 대규모 부대를 지휘해서 이곳 프락시스 행성으로 왔습니다. 그가 왜 하이웨이서의 전투를 포기한 거지? 왜 프락시스로 돌아온 거지? 제독님, 아기는 없습니다만... 스투코프의 충성심이 제독님 생각만큼 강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중위, 자네는 아직 젊고 어리석으니 방금 그 무례한 발언은 용서해 주지. 알렉세이와 나는 자네가 태어나기 훨씬 전부터 친구였네. 하지만 지금은 그를 찾아야 하네. 스투코프가 돌아오면 자기 행동을 해명할걸세. 제독님, 탐지기가 제독님이 계신 곳 바로 아래에서 사이온의 분열기를 탐지했습니다. 부제독님이 타소니스에서 명령을 넘기고 사이온이 분열기를 파괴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뭐 어? 그럴리가? 제가 경고 드렸지않습니까 스투커프는 제독님을 배신했습니다. 이 구역에서 제독님의 임무를 방해하려고 사이온이 분열기를 복구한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일이지만 증거에 반박의 여지가 없군. 알렉세이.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건가? 어쩌면 처음부터 자네가 오랐던 것 같군 중이. 내 직권으로 명하니 사이온이 분열기로 들어가서 부재도을 적절히 처리하기. 알겠습니다, 지혜동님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네 대장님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이거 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요 컴퓨터 스투커퍼 보지동을 찾는. 접근 코드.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알겠습니다. 두커플 어디 <놀람> 있자들한테 아무 것도 말하지 마, 해리. 리자도와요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시려 필요하십니까? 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남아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아, 또 컴퓨터네 아무 키나누르세요라는데 아무 키가 어느 필요한 거니? 보안 카메라 가동. 골리앗 수리소 4번 구역의 위치. 그쪽으로 갈 수만 있으면 골리앗들을 강탈할수 있을 겁니다. 네, 대장님. 당장 처리하지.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지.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 아신가요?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지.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접근코드 과브 이봐! 누가 컴퓨터를 장난치는 거야? 아, 머리통을 날려버리기 전에 어서 접속 코드를 말해! 절대 말안 해! 잠깐 말할게요! 코드는 반업입니다 접근코드 승인 고맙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보안 카메라 가동 해번 구역에서 스투커퍼 부재도 감지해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이 골리앗들을 사용할 수 있겠는데 이리 와서 한번 조정해보라고 걱정 마십시오 힘있잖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니요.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도울 일이라 걱정 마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면 확인 <목소리> 명령을 내리십시오 제스템 작동 중 통신 개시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도울 일이라도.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아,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이만 가기. SCV 데링 요인이 와서 거리에서 수리하고소지 마세요. 할게요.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장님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네, 대장님 통신 개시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도울 아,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어떻게 도와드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당장 처리하죠 걱정 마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당장 처리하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네, 대장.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걱정 마십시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도울 일이라도. 명령을 내리시죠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laughs> 걱정 마십시오 스투코프 부제동님 당신의 지휘권을 박탈하라는 명령을 받고 왔습니다 대열 란 중이 별로 놀랍지도 않고 우리 둘다 자네가 여기에 뭘 처리하러 온지 뻔히 아니까 가서 하라고 잘 가라, 스투코프 지옥에 놨더라. 디란 어. 중이 즉시 상황을 보고하라. 제라드 오랜 친구야. 자네 곁에 배신자가 있는 건 사실이지만 나는 아니라네디란 놈이 처음부터 우리둘다 가지고 놓은 거야. 녀석은 사이오닉 분열기를 파괴하라고 자네를 설득했지. 우리가 저그를 물리칠 가장 좋은 수단인데도 말이야. 그리고 아예오에서 우리가 도망자들을 거의 붙잡았을 무렵 저그가 우리를 덮치게 만들었지. 나는 그 저그를 묻지를 우리의 유일한 희망을 가동하려 여기 왔는데 자네가 그런 날 죽이러 유란이 자네의 적이네, 제라다 여섯은 심지어 감염됐을지도 몰라. 분열기를 사용하게 제라드. 우리의 임무를 완수하게. 적어도 내 죽음이 헛되지 않게. <laughs> 알렉시, 안돼. 내가 대체 무슨 짓을 저지른 거지? 컴퓨터 피너머을 듀란 중위는 어디 있는가? 듀란 중위가 이제 제 탐지기에 잡히지 않습니다. 마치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안돼. 자동 폭발 절차 시작. 제독님, 분열기의 전력 핵이 과부하에 걸리도록 설정되어 있습니다. 분열기가 녹아내리는 걸 막으려면 수동 차단기로 가서 반응로 핵을 정지시켜야 합니다. 듀란의 짓이 분명하다. 제군은 그동안 충성을 다해 부제독을 따랐다. 부탁한데 이 분열기를 온전히 지켜내서 그의 뜻을 끝까지 기리기 바란다. 이제 계속 진군하며 수동차단기를 찾도록. 마누라 본부. 사령관님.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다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보안 카메라 가동. 무선 교신기 가동. 확인 완료. 목표 확인 완료 외벽이 뚫렸습니다 사이 분열기 내부에서 다수의 저그 신호가 포착됩니다 비례먹을 빌어먹을... 어쩌다 저그가 이 안에 들어온 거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심각한 감염 문제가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이로써 듀란이 저그와 손을 잡은 게 증명됐군 남장 음. 저그를 한 마리도 남김없이 쓸어버리게 우리에겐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이 분열기가 필요하네 확인해다 본부 수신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무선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시스템 작동 중 확인 완료 마라라 본부 정신캐시 확인 완료. 소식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네, 자 가자 가자. 하하하 제길저 많은 적을 이고 어떻게 불구지능지 봐라 시스템 작동 중. 저봐 저놈들 나 봐. 제가 갑니다. 무선 교시

は 시스템 작동 중. 확인했던 본부. 목표 확인 완료. 소식 완료. 봉봉 완료. 봉봉봉봉봉봉봉봉봉봉리봉봉봉봉봉봉봉봉 춥니까? 리 확인, 확인 완료. 확인했던 본부. 목표 목표 확인? 완료. 자, 가자 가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무선교것기가게 다들. 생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겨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이 상태와 증상을 계시, 자세히 말하세요. 전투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호출하신 분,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아. 분, 호출하신 분, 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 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가. 말하세요. 가. 호출하신, 가. 분? 가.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t a c 필요 n 신 s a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음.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즉시 어, 가겠습니다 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 치료가 어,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원, 필요하십니까? 응. 전투 응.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적동증. 만 내리십시오. 하신 분. 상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원스텀적신 폐쇄 전차 시작 단일 네함장이사온이 분열기를 24시간 내내 가동하도록 열기를 안전하게 지킬 수비대를 배치하길. 자네는 함대 철수를 준비여 이제 우린 저주받은 초월체를 차지하라. 자행성으로 출발하네. 유란이 오늘 저지른 만행은 하늘이 엄중히 보랄 것을.